흘러가는 인생이라 덧없는 것을.
팔월 십구일 오늘 오후 여섯 시 송실장 으라차차 내 인생 멜론 최신 음악에 공개되었습니다. 송실장의 으라차차 내 인생 멜론에 소개된 음반 소개입니다. 전참시 송실장의 용기 있는 첫걸음, 본격 가수 데뷔 프로젝트 으라차차 내 인생. 전지적 참견 시점 이영자가 송실장, 송성호 실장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나섰다. 이영자가 부캐 유미 매니저로서 송실장의 가수 데뷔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주도하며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송실장이 보여준 가수에 대한 꿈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탄생하게 된 송실장의 으라차차 내 인생은 이찬원이 직접 작사 작곡한 클래식한 트로트 곡으로 십 센티미터 권정열과 소란 고영배가 함께 디렉팅하고 코러스에도 참여해 더욱 완성도를 높였다. 그 외에도 아트 작가 전현무, 매니지먼트 이영자, 스타일리스트 홍현희, 댄서 양세형, 유병재 등 전참시 출연자들의 전폭적인 관심과 지원으로 더욱더 풍성한 매력을 선보일 수 있게 되었다. 꿈을 찾아 도전하는 값진 이야기들이 곡 자체는 물론 이번 곡이 탄생하게 된 모든 과정에 녹아있어 으라차차 내 인생을 통해 듣는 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줄 수 있는 노래가 되길 기대한다. 으라차차 내 인생 작사 이찬원, 작곡 이찬원, 편곡 이찬원, 프로듀싱 이찬원, 디렉팅 이찬원, 프로듀서 이찬원, 디렉터 이찬원.
오래 살다 보니 지금 나이인데.